우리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대개 세상의 법에 저촉이 되는 일이 없는 한 우리는 별 문제 없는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주변에 도덕적으로 부족한 사람들을 보면서 자신은 남들에 비해 조금은 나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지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물건을 훔치거나 남을 속이거나 하는 도덕적인 일을 통해서 우리는 남들과 비교하며 우리의 죄가 남들에 비해 크지 않다고 무의식 중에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동일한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자신의 죄의 경중을 따지기도 어려운 모습임을 오늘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가 하나님께 율법을 받고 십계명의 돌판을 들고 내려왔을 때의 장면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거룩하여진 모세를 보고 사람들은 그 얼굴에 광채가 빛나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모세에게 임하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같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에 비친 모세를 쳐다볼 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로 하여금 그 영광의 빛을 받은 사람조차 우리 마음의 두려움으로 인하여 차마 쳐다볼 수 없게 만듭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거룩함은 대단한 것입니다. 인간으로서는 차마 생각하기도 힘든 것입니다. 우리 장로교의 기본 근간이 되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서는 죄로 인해 인간이 부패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6장 2항 이 죄로 말미암아 그들은 본래의 의를 잃게 되었고 영과 육의 모든 기능들과 기관들이 전적으로 더럽혀지고 말았다. 칼빈은 사람의 본성은 심히 부패해 있으므로 전적으로 그 지성과 의지를 갱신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더러운 부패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조차도 어려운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 부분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에 불러 올리실 때 이스라엘 민족에게 경고하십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이 임하여 계시는 시내산에 오르면 죽을 것이라고 하시고 하나님의 제사장에게도 몸을 성결하게 하지만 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만나주셨던 모세에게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얼굴을 보면 죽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간은 절대로 살아서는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습니다. 즉 인간이 완전히 부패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의 얼굴을 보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교회에 나오는 우리들 가운데서 간혹 하나님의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잘못된 경우를 많이 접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하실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신 축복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예를 들면 예배드리러 교회에 갔는데 주차할 곳이 없어서 길가에 어쩔 수 없이 불법 주차를 했는데 다른 차는 다 딱지를 떼고 갔지만 내 차는 딱지를 떼지 않았다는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이러한 예를 간혹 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의 말씀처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였기 때문에 감사한다고 해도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니신 속성에 의하면 하나님은 절대로 불의를 행하실 수 없으신 분이십니다. 간혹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형제를 위해 거짓말을 한다고 하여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불의를 행하실 수 없습니다. 욥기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욥기서 34장 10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는 악과 불의를 행하실 수 없습니다. 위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불법 주체의 은혜를 주신다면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지고 맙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실 수 없게 됩니다. 예레미야서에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예레미야 9장 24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즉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저지른 불의를 순간에 운이 좋게 넘긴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라고 말하는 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모두가 잘 알고 계시듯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거룩하시고 영광이 가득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악된 몸으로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완전히 타락하여 부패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불의와 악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성부 하나님과 같이 불의와 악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이러한 예수님께서 이 부패하고 타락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을 위해서 이 더럽고 추한 몸을 직접 입으시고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는 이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섬기며 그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온전한 삶을 살도록 노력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을 통해서 알듯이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불의한 일로 생긴 일로 조금이라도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 일을 얻게 된다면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불의한 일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돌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안에서 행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뉴욕서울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불의한 모습을 버리고 우리가 간혹 잘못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것이 있다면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깨어서 나아가길 축원드립니다. 아멘.